여러분 이거 이거 보고요. 뭘 해야 되겠어요?
일단 바꿔요.
점근선이 x는
이,
이,
이, y는 삼이요?
삼, 마삼,
마삼 맞,
마삼이죠. 이렇게 되죠. 이거 이해 가요, 여러분?
네.
마이너스 삼이고 이죠. 그리고 양수니까 일, 사, 삼, 사야, 이, 사, 사, 사야.
일, 사.
일, 삼이죠. 일, 삼.
네.
네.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요?
육부터.
육부터 구까지만이네. 아, 그럼 여러분 육부터 구까지만 할 거야. 너네가 육부터 구까지만. 즉 내가 필요한 친구는 누구냐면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만 필요한 거예요. 이거 이해 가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이 얘인데요. 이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대요. 그럼 얘들아 얘는 출발점이 몇 콤마 몇이야? 영 콤마 마이너스 k야 얘들아.
네.
영 콤마 마이너스 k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영, 마이너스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요, 몰라요 우리가?
모르죠.
모르죠?
네.
그러니까 얘들아 이렇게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다고 얘들아. 근데 한 점에서 만난대.
그 사이에 있어요.
아, 그러면 여러분 어떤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된 거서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된 거 사이일 거 아니야. 이거 이 인정 노인정.
인정.
그래야 교점이 하나잖아.
그쵸.
이해 가요?
네.
그럼 여러분 뭘 찾아놔야 돼요 여러분? 육일 때 몇인지를 일단 찾아놔야 되는 거야. 아, 육 콤마 몇이죠? 여기, 여기 육 넣어보세요. 육 넣으면 사니까 사분의 사니까 일이네?
마이너스 삼.
네.
아, 맞아요.
빼기 삼 하니까 몇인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고. 구 넣으면요? 구 콤마 칠분의 사 빼기 삼이니까 몇이에요 여러분?
칠분의 사 맞아.
마이너스
칠분의 십칠.
칠분의
십칠 아니야?
십칠 맞을걸?
맞아요?
네.
야, 누가 봐도 이거.
맞아.
근데 얘들아 k의 최소값을 구하래.
네.
그럼 얘들아 이, 이 점이 몇이야?
마사.
마이너스 k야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그쵸.
이 점이 뭐라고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K요.
야, 이 점이 마이너스 k야. 그럼 k가 최소이려면 여기 위일까 아래일까?
아래.
그치. 왜? 내려, 아, 내, 최소일까?
아니,
야, k가 최소야. 예를 들어서 k가 그냥 k였으면 밑에 게 맞아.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면 반대일 수도 있는 거죠.
음.
이해 가요? 뭔 소리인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마이너스 k가 눈으로 봤을 땐 음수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 말인즉슨 k는 양수라는 거잖아. 그죠?
네.
그럼 k가 최소이려면 예를 들어서 오랑 일 사이면 일일 때니까 일이, 근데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여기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위에 있어야 최소인 거야. 헷갈리는 사람은 둘 다 대입해 그냥. 둘 다 대입해서 작은 걸 찾아 그냥. 이해가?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인 거죠.
방법.
얘만 대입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럼 육을 넣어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는 루트 육 곱하기 육 빼기 k.
육 빼기
즉 육 빼기 k가 마이너스 이고 둘이 자리를 바꾸면 여러분 k는 몇 나와요?
K 팔. 팔.
팔.
팔이요. 맞아요.
내가 원하는 답은 팔인데 만약에 이걸 잘 모르겠는 사람은 구, 마이너스 이분의 칠분의 십칠도 넣어도 되지. 근데 너네 직관적으로 잘 봐. 얘들아, 힌트를 주자면 얘들아 봐봐. 헉, 이거 넣으면 어떻게 돼?
말이 안 되죠.
야, 답이 이렇게 깔끔히 나올 리가 없잖아.
그쵸.
이해가?